차트 제작 삼 번에 이 번 슬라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텍스트 개체 틀 안쪽에 차트 삽입 단추를 누르고요. 차트 삽입 상자가 나타나면 원형 목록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원형 차트의 가장 기본적인 구성으로 차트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곳에 지역별 제품 판매 수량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의 항목을 입력을 하고요. 그 항목에 해당하는 수치들을 또 재조정해 보겠습니다. 내용 입력이 모두 끝났다면 데이터 편집 창을 닫겠습니다. 현재 작성된 원형 차트도 이전 강좌에서 다뤘던 동일한 방식으로 차트를 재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차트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차트 요소 추가를 누르시고 범례의 위치를 다른 쪽으로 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차트 요소 아이콘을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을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레이블의 위치는 역시 이곳에서 레이블의 위치를 여러분 입맛에 맞는 곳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저는 가운데에 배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요소 단추를 다시 한번 누르면 이 목록이 사라지게 됩니다. 현재 차트 구성은 이 빠른 레이아웃을 통해서 다른 레이아웃으로 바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저는 레이아웃 육 번을 선택해서 적용을 하겠습니다. 차트를 구성하고 있는 색도 이곳을 눌러서 다른 색 패턴이 나올 수 있도록 조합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저는 두 번째 색 패턴을 선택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차트 스타일도 이 목록 버튼을 눌러서 커서를 가져다 대는 것만으로도 적용됐을 때의 모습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에 있는 스타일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현재 적용된 데이터 레이블이 조금 더 굵게 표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경우 데이터 레이블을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하나만 선택해도 주변에 있는 다른 데이터 레이블까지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홈 탭에 글꼴 그룹에서 굵게 명령을 적용을 해보시면요. 예, 조금 더 굵게 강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글꼴 색을 조정해서 여러분 취향에 맞는 다른 색상으로 레이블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 레이블과 마찬가지로 데이터 계열도 한번 선택을 하시면 한 번에 다른 데이터 계열들도 같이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특정 데이터 계열을 선택을 하시면 해당 데이터 계열만 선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 계열을 클릭 드래그를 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선택된 데이터 계열만 조각 파이처럼 떨어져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선택된 데이터 계열이 다른 것들보다 좀 더 눈에 띄게 강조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죠.
어, 다시 차트를 선택을 하시고 디자인 탭에 차트 종류 변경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삼 차원 원형을 선택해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차트가 되도록 변경을 해볼 건데요. 현재 입체감을 조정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시고 삼 차원 회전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차트 영역 서식이 나타나고요. 삼 차원 회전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 X, Y 회전값 그리고 원근감 수치를 조정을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느낌의 입체가 되도록 조정해 보겠습니다. Y축 회전을 한 사십 도 정도로 설정을 하고요. 원근감은 좀 아래쪽으로 내리겠습니다. 적용해 본 결과 Y축 회전값을 조금 더 높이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한 이 정도로 설정을 하시고요. 이곳에 있는 범례 위치를 오른쪽으로 조정하는 것으로서 서식 조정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차트 요소 추가에 범례를 오른쪽으로 설정하고 차트 영역 서식창을 닫겠습니다. 이렇게 원형 차트를 만들고 수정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